DB하이텍은 경기도 부천시에 위치한 반도체 제조업체입니다. DB하이텍은 2022년 8월 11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15% 상승한 42,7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7월 12일 대비 약 4.66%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1월 14일 85,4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7월 12일 40,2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8월 13일 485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5월 4일 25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DB하이텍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33.59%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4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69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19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7월 13일 가장 많은 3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7월 20일 가장 많은 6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8.81%에서 약 26.42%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1월 20일 약 26.67%, 최저 지분율은 2021년 10월 20일 약 15.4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5년 6,665억 대비 약 82.22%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3,991억 원으로
2015년 1,249억 대비 약 219.37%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2.86%입니다.
순이익은 약 3,168억 원으로
2015년 1,267억 대비 약 150.05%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26.09%입니다.
DB하이텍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5.98배이며 지난 2016년 7.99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5.08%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71배이며 지난 2016년 2.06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6.92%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20.45%, ROE는 28.65%입니다.
DB하이텍의 시가총액은 1조 8,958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7위, 코스피 종목 기준 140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2,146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91위, 코스피 종목 기준 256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3,991억 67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2위, 코스피 종목 기준 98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3,168억 9,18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8위, 코스피 종목 기준 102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DB하이텍에 대해 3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유안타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3만 9천 원을 제시하였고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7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0만 3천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8만 4천 원에서 13만 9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5만 3,200원에서 4만 2,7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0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DB하이텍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1월 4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